여기 한식집이라 약간 이런 분위기야.
응. 괜찮다. 좋다.
진짜 오늘 되게 즉흥적으로.
어. 아니, 근데 이렇게 월요일 아침부터 줄 서 있을지 어떻게 예상했어?
나 되게 여유롭게 들어갈 줄 알았어. 되게 안 이랬는데.
어, 새우 감자전. 간장 복숭아. 이것도 있지 않았어? 제철회 묵은지 말이.
아, 그렇네.
그치? 주류도 있고.
그것도 다 먹을 수 있을까?
그럼 요걸 빼지 뭐.
제철에 묵은지 말이? 아, 나 그거 먹고 싶은데.
어, 나왔다.
저 히터 좀 더 켜줄래?
어, 냄새. 언니 핸드폰 좀 줄래?
음,
너무 춥다.
비주얼 좋다.
야.
근데 진짜 잘하면 네 개 먹겠는데?
어? 엄청 작아.
얘가 되게 조그맣다.
어, 얘가 조그매.
근데 우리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먹었어, 그치?
어?
생각보다 되게 많이 먹었어.
어? <laughs> 많이 먹는 것 같은데? 아니, 세 개면 적당한 것 같아. 밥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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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맛있어?
음, 하나도 안 짜고 향이 되게 좋아.
음,
어, 약간 참기름 맛있지?
음, 음, 음,
음, 엄청난데?
음. 돌문어 간장.
음, 이것도 엄청 맛있겠다.
응, 음.
굉장히 향긋할 것 같아.
비주얼 너무 좋아. 한 젓가락 하나 자연스럽게 입에 넣어.
<laughs> 자연스럽게 입에. 음, 음. 나의 문어 아저씨 보고 문어 안 먹기로 했는데 금기를 깼다.
근데 네가 아까 내가 너 문어 못 먹잖아. 그랬더니 먹으려면 먹어야지.
응.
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. 저렇게 쉽게 포기하는 거였나. 이 야채가 좀 쓴 야채인데 그게 되게 좋은 거야.
응, 응. 그거야, 미나리.
미나리야?
이거 요거 터뜨려 주겠어?
근데 이게 안 터트리는 게 낫다는 사람도 있거든?
아, 진짜?
그래서 전부 다 비비지는 말아보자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요 정도에 찍어 먹어보자.
부먹 찍먹.
그냥 찍 먹어. 약간 터뜨리지 않았을 때의 비주얼은 하여튼 전체적으로 약간 그 오피에이치의 팬케이크 같은 팬케이크 아니고 그 감자
<laughs> 팬케이크 아니고 hash brown, hash brown.
해시 브라운.
음, 장난 아니야?
맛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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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? 그 정도야? 와우.
음. 맛있네.
맛있어? 먹어볼게.
음.
음,
이거 못 먹어본 맛이긴 한데 이런 레시피는 하여튼 나는 본 적은 없어.
음, 음,
이게 약간 새우깡
음, 음,
새우전이어가지고.
음. 그 해시 브라운하고 완전 달라.
음, 음,
되게 과자 맛 같다.
음,
그치? 뭐 자갈치나 새우깡 같은?
음, 맞아.
음. 근데 나는 이거 너무 맛있는데?
음, 다 맛있다.
음. 그럼 이쯤에서 한번 투썸적.
음. 우리 제니한테 미안하지만 우리가
<laughs> 동선이 딱이었어.
음,
음, 맛있어.
음,
진짜 맛있다. 음,
이게 국수지만 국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약간 맞아, 맞아, 맞아.
약간 비빔국수. 김치 너무 맛있다.
음, 그래. 그러니까 그 아까 우리 못 먹은 거 그게 이제 저 묵은지에다가 회를 말아서 그래서 그걸 못 먹은 아쉬움을 좀 김치로 달랜다.
응, 응. 음, 맞아, 맞아, 맞아. 응.
면이 좀 얇, 납작하고
아니, 진짜 이런 거 약간 발명 아니야? 이런 강된장 쌈밥?
음, 면이 되게 뭐랄까
와우. 와우. 진짜 맛있어.
좀 야들야들해.
음,
음.
맛있다.
이게 딱 넣었을 때 그 확 올라오는 참기름 향이
어, 너무 좋아. 오이도 있네.
음.
근데 젓가락질이 살짝 에러야. 맛있다.
그래서 셋 중에 얘가 제일 익숙한 맛이고
응, 맞아.
근데 음, 그 익숙한 맛은 이, 이 씁쓸한 야채로 조금 색다르게.
그리고 이 김치가, 무김치가 진짜 맛있다.
맞아. 그래서 그것도 되게 맛있겠다. 진짜 나도 취향 같은 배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
그러니까. 어, 아는 노래. 바람아 멈추어다오.
아, 그거야?
진짜 옛날 사람이다. 양이 딱 적당하네.
<laughs> 왜? 꼭 양 얘기하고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자꾸.
근데 되게 생각하는 소리가 들렸어. 적당한가? 좀 적지 않나?
아니야, 아니야. 난 무슨 생각이냐면 생각보다 난 좀 배가 부르다.
요즘 양 많이 줄었다.
아, 안 떠오르.
많이 위크해졌네? 응?
나 요즘 제대로 된 식사를 거의 못했어.
많이 위크해졌군.
아니야, 살려낼 수 있어. 의지가 있기 때문에.
그건 그래. 근데 언니는 디저트 밴 진짜 따로 있잖아.
응, 따로 있지.
그게 되게 신기해.
내가 진짜 최근 들어서 가장 소름 돋, 소름 돋은 그 시- 순간이 언제인 줄 알아? 네가 아마레티를 맞췄다 했어.
그때 이런 생각 혹시 하지 않았어? 쟤는 생각을 읽나? <laughs> 초능력자인가?
아니, 그런 생각 안 했고 뭔가 너무 잘 통한다는 생각이 들었어.
어.
그거 그 순간을 떠올리면서 막 생각했잖아.
어떻게 맞췄지?
진짜 놀라운 순간이야.
언니 이거 좀 잡아줘. 난포 인정.
응, 인정. 너 베스트, 너 best one, two, three 골라봐.
아, 하고 two는 고를 수 있어. One, two, three 말고.
음,
이렇게 one, two.
음, 나랑 똑같네.
응. 언니는 one, two, three로 할 수 있어?
나도 똑같았어.
그래?
얘가 쓰리인 거는 나한테는 확실한데, 얘네 둘 중에 누구를
응, 응. 둘 다 인정해줘야 되는.
응. 묵은지까지 싹 갈게요.
거의 끝장났네. 이게 난포가 딱 있고, 아, 예쁘다. 옆에 바로 소래산경은 지상에 있고. 갑시다.